측정해서 보니까 그 그라파이트보다 좋은 샘플의 경우에는 5450배. 그 다음에 좀 나쁜 샘플의 경우에는 22.7배, 약 23배 정도 크더라. 그거 초전도 아니면 설명할 방법이 없다 이거.
언제 참가하신 거죠?
저는 2021년에 그 연구팀하고 contact이 됐어요. 그쪽 팀에서 이제 제가 그 이론 논문을 썼기 때문에 아, 저 상온 초전도 전문가가 한국에 있구나 하면서 이제 연락이 와가지고 알게 되다가 저는 ETRI에 있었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ETRI에 있기 때문에 그게 참여를 할 수가 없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그렇게 하면서 알고 있다가 원래 이제 올 봄에 거기서 발표를 했어요. 발표를 하면서 저한테 그 한국 논문에 발표를 하고 이게 당신은 어떻게 믿느냐 안 믿느냐 뭐 이런 형태로 질문도 하고 저한테 이 논문을 보고 평을 해달라 이런 거예요. 그래서 그 말은 이것이 초전도 맞느냐 안 맞느냐라는 답을 듣고 싶은 거예요. 초전도 전문가로부터. 그래서 내가 맞다. 그럼 그 기분 좋잖아요. 예. 그러고 또 내가 코멘트를 주잖아요. 앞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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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코멘트를 한 10개 좀 줬어요. 아카이브에 올리는데 영어 레포트 같은 걸 썼어요. 그래서 이거는 레포트 같은 거고 영어도 많이 떨어져 있고 하니까 이 갖고는 안 된다. 그러니까 자기들이 그럼 교수님이 좀 쓰세요 이래 된 거예요.
아,
저는 이 분야 전문가니까 그럼 좋다, 데이터 다 가져와라 이래갖고 이제 그래서 제가 논문을 쓴 겁니다.
그래서 그 6명 이름 올라간 아카이브에 올라갔을 때는 교수님 이름이 있는 거군요. 그래서.
그렇죠. 제가 이제 핵심 연구원이 돼버린 거죠. 썼으니까. 예.
자, 그럼 이제 핵심 질문 드리겠습니다. 이것이 초전도 물질이 맞다는 걸 어떤 초전도 현상으로밖에 설명이 안 된다는 걸 다시 한번 좀 설명해 주십시오.
예. 초전도 저항이 0인 거. 초전도라고 하는 것은 super current잖아요. 그러면 저항이 금속보다 훨씬 작아야 되는데 저항이 0이냐 아니냐 이러는데 저항이 0인 경우는 노이즈 같아요. 노이즈가 측정되는데 이미 노이즈를 측정했어요. 그게 맞다. 그 다음에 금속에서 초전도로 되는데 그때 불연속 점프가 있어요.
그럼 우리가 많은 초전도 연구하는 사람들이 저항이 0인지를 확인하느냐 하면 안 해요. 왜? 상식이니까. 상식을 일일이 확인할 필요가 없죠. 그 대신 뭘 보느냐? 점프가 있느냐 없느냐를 본다. 여기도 점프 큰 게 있는데. 그러니까 금속에서 점프로 저항이 떨어진 거 초전도 맞단 말이에요. 그 현상 있었고요. 그 다음에 초전도가 깨지거나 금속 특성을 보였어요. 그것도 맞고. 그 다음에 마이스너 효과, 자기 부상 효과거든요. 그것도 우리가 이미지를 보니까 완전히 서 있지는 않지만 어느 정도 기울어졌지만 perfect한 diamagnetic 마이스너 효과는 아니지만 이 속에는 그런 성분이 들어있다고 말할 수는 있다. 그러니까 그거는 또 그거 있고. 그 다음에 실험 데이터로 그걸 측정했잖아요. 또 측정해서 보니까 그 그라파이트보다 좋은 샘플의 경우에는 5450배. 그 다음에 좀 나쁜 샘플의 경우는 22.7배, 약 23배 정도 크더라. 그거 초전도 아니면 설명할 방법이 없다 이거예요. 그건 이미 데이터가 그림 4AB에 있어요. 누구나 그거 할 수 있어요. 그 공개되어 있는데. 그럼 그게 말을 하는 거 아니에요. 데이터가 말을 하는 거지 제가 말하는 거 아니에요. 믿느냐 안 믿느냐는 종교에서 하는 이야기고 이런 실험 데이터가 그런 초전도 현상을 보여주고 있냐 안 보여주고 있냐 이건데 실험 데이터는 보여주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맞다고 하는 거지. 예.
네. 그 흑연 그래파이트보다 5,400배 이상 높다는 거는 그건 어떻게 조금 쉽게 설명해 주시면 어떤 건가요?
예. 예, 그 5450이라는 숫자잖아요. 그러면 그거는 제 그 그림 figure 4A, figure 4A에 보면 온도가 320도 K인가? 300K. 예. 상온이니까 300K라 그래요. 예. 그 온도 근처에 있는 그 값하고 그라파이트에서도 그 값이 있어요. 그거 비교하는 거지. 비교를 해보니까 그 정도 되더라. 그 데이터가 논문에 실려 있습니다.
그럼 이거는 초전도가 아니면은 다른 걸로는 설명이 안 된다 이런 말씀이신가요?
예. 어떻게 5400번. 말이 5400이지. 한 배만 하면 동등한데 10배 이상 올라가 버린다. 그때 하물며 100배도 아니고 1000배면 10의 3승으로.
안 그러면 10배라 해도 그거는 설명이 안 되는 거예요.
네.
예, 우리는 연구하는 사람이 연구했잖아요. 그걸 정리해서 논문을 만들어 가지고 저널에 발표했어요. 저널에 참 보냈어요. 그러면서 요즘은 아카이브에도 올려요. 예, 그래서 그런 거 학자들이 본단 말이에요. 그 분야. 예, 인터넷 시대니까 그렇잖아요. 예, 그렇게 한 거고, 언론의 홍보라는 것은 어느 기관이 기자들을 부르잖아요. 많이 불러가지고 해서 발표하는 게 홍보잖아요. 우린 그런 거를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학술 활동을 한 거예요. 그런 거지. 우리가 어떤 의도를 가지고 이렇게 기자들 불러가지고 이렇게 하면 그 의도를 의심받을 수 있지만 우린 그런 거 한 적이 없다 이거예요. 우연히 이게 커진 거지. 예.
이렇게 지금 뭐 언론 또 사람들의 관심 또 주식시장도 출렁이고 있고요. 이런 반응까지는 예상 못 하셨습니까?
예. 예, 우리는 그런 거를 처음에는 예상 못했죠. 그러다 보니까 저렇구나 이런 걸 알게 되고 공부가 된 거죠. 또 설사 그렇다 하더라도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연구자가 그냥 연구한 거 발표하는 정도로 끝인데 그것이 영향을 미쳤다. 그런 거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컨트롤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거는 시장 상황이 알아서 하는 거예요. 시장에서. 예.
네, 과학자의 영역과 시장 영역은 뭐 관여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다 이런 말씀이신가요?
다른 거죠. 그렇죠. 예.
음,
우리가 어떻게 통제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건 거의 그건 불가능한 거고.
음.
우리는 우리 길로 열심히 가면 돼요.
과학자의 길만 가시겠다 이런 말씀이신가요?
그렇죠. 예. 그래서 우리도 공식적으로 저널에 발표하려고 이렇게 한 거고, 그 사이트도 연구자 사이트예요. 일반 개인을 상대로 하는 사이트가 아니에요. 초전도 상온에서 저항이 0이라고 하면 일반 금, 은 뭐 이런 좋은 금속들보다 저항이 낮잖아요. 그런 경우에 이 금속을 대신해서 응용해 쓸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케이블 만드는 거, 전선. 그죠? 그 전선에 저항이 크면 전력 낭비가 생겨요. 그 가능한 작은 전력, 저항이 적은 거 내지는 초전도 같으면 좋은 거죠. 그런 경우에 응용될 수 있는 거죠. 잘 만들어지면. 예. 예.
자기 부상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자기 부상 열차 같은 거요.
예. 예, 자기 부상도 아이디얼하게 잘 만들어지면 쓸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아직은 거기까지 못 갔어요. 그것도 우리가 보여준 데이터는 이렇게 기울기로 이렇게 완전히 부상한 게 아니라 아직 이렇게 비스듬하게 돼 있기 때문에 완전히 부상하려면 연구도 해야 돼요.
예. 그래도 우리는 예, 그렇습니다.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그것이 산업적으로 쓰일 수 있을지 없을지는 뭐 장담은 못 하시는 상황이지만 연구를 해볼 가치는 충분하다 이렇게 보시나요?
예. 지금 우리는 과학자이기 때문에 챌린지 도전하는 거잖아요. 도전. 도전해서 그 성공할지 안 할지는 모르는 겁니다. 아무도 모릅니다. 그렇지만 이게 도전을 해서 되도록 하려고 안간 힘을 다 쓰는 거 아니에요. 예. 그래서 그거를 하려고 하는 거고, 그거를 정부는 지원해주고 그래야 돼요. 그리고 우리 일하시는 분들 사기 안 떨어지도록 자꾸 도와주고 또 다른 사람도 해라 이런 이야기. 그래서 우리가 제조 방법을 공개했어요. 공개했으니까 전 세계에서 하고 중국에서도 만들었다는 뉴스 들었죠.
네네.
이거 봐요. 그럼 한국에서도 또 하면 되잖아. 예.
근데 지금은 검증 위해서는 샘플을 달라 이렇게 요구를 하고 있더라고요.
예. 검증위원회가 아까 초전도 학회라고 그랬잖아요.
네.
우리 멤버 중에서는 회원 한 사람도 없어요. 학회가 하는 일이 회원 관리하는 거죠. 우리는 그 관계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저 샘플 만드는 거는 일개 회사지 않습니까? 이익을 내야 되는 그런 회사에다가 여기는 어느 특정 집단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회원이 한 사람이 또 있으면 학회는 그 회원들하고 일을 하는 건데 그 한 사람도 없고요. 왜 그 사람들이 검증해야 되는지도 모르고요. 예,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너가 만든 회의록을 보내봐라. 또 검증 계획도 세워서 보내봐라. 그 다음에 이게 진짜 너가 학회에서 이야기한 건지 학회에 속해 있는 소수가 이야기를 한 건지 모르지 않습니까? 그런 것을 근거 자료를 있으면 공식적으로 보내보면 이렇게 이제 우리도 검토를 해보는데 그거 아무도 없어요, 지금. 그 기자님들이 그런 이야기를 하고 이런 정도밖에 없어요. 그 학회에서 학회장이 승인한 회의에서 승인한 결정이었다면 우리도 한번 검토해보고 생각해본단 말이에요. 왜냐면 우리도 과학자잖아요. 다 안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는 미국이라서 연구자가 또 한국보다 우수한 사람 많아요. 그리고 또 전 세계에 인맥도 있고 이래가지고 검증하려면 한단 말이에요. 근데 하필이면 왜 그 사람들이 우리하고 관계없는 사람들이 회원이면 관계 있다 하지만 회원도 아닌 우리들이 일반의 이익을 내야 하는 회사에다가 그거를 달라고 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우리가 국가연구비를 받아가지고 만들어서 발표하면 그러면 국가연구니까 봉사하는 기능도 있고 하니까 지금 그거 아니잖아요. 개인이 돈을 빌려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는 그 이익단체인데 거기다가 무조건 저 조직이라고 해갖고 이렇게 밀어붙이는 거는 확인해 봐야 돼요. 확인해 보고 또 그 사람들의 말이 정당한지 또 그다음에 그럴 때 우리가 그 이후에 결정한다.
네.
예.
그러면 일단은 이런 아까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만 일단은 이렇게 자꾸 검증하려고 하지 말고 놔둬라, 지켜보고 지지는 못해주더라도 방해하지 마라 이런 취지의 말씀이신가요?
예, 그런 취지고요. 세상에 두 종류의 사람이 있어요. 또 그다음에 사람들이 지식이 다 달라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지식이 많고 유능하고 이런 사람은 빨리 판단을 해요. 그리고 검증은 과거고요. 그러니까 빨리 판단한 사람은 미래로 빨리 달려가잖아요. 신물질 연구로 해서 미래 새로운 응용이라든가 이런 쪽으로 가고 있단 말이에요. 우리는 그런 쪽으로 가고 이제 발목 잡는 거 아니에요. 그럼 우리가 가는 길이 느려지고 이런 일이 생기니까 그거는 우리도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 거죠. 회사는 투자를 받아서 무슨 목표한 일을 달성하려고 앞으로 쭉 가고 있는데 뒤에서 발목 잡고 있으면 여기에 매달려 있으면 이 사업이 어떻게 되겠어요? 문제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러면 그런 거는 나한테 보내라 이렇게 말하시죠. 왜냐하면 그 회사지만 나는 학교에 있잖아요. 아카데믹한 거죠. 그 이쪽에서 내가 맡아서 처리해 줄게. 그 사람들이 정당하다고 하면 우리 여기서 실험할 수도 있고 꼭 너가 안 해도 어디서든지 할 수 있잖아요.
검증위가. 네.
꼭 저거가만 해야 되는 일이 어디 있어요. 예. 그래서 그걸 검토한다는 거죠. 예.
교수님, 죄송한 질문 하나 드리려고 하는데요. 그러면 그 지금 이 회사하고 교수님하고는 어떤 관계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연구를 주고받은 관계 말고 뭐 지분이 있으신 건가요?
없어요. 저는 왜 그러냐면 저는 메커니즘을 연구하는 학자인데 그 사람들이 만들어진 그 샘플에서 나오는 상온 현상 있잖아요. 그걸 설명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된 거예요.
아,
그러면 나는 내 이론 갖고 설명해요. 그렇죠? 그 얼마나 좋은 기회예요. 나는 이론을
무슨 그러니까 경제적으로 얽히신 관계는 아니다 이런 말씀이시죠?
예. 나는 그래서 이론도 받지도 않고 내 달라 소리도 안 하고 예, 그런 상황입니다. 그 대신 나는 국가가 저를 길러낸 사람이에요. 저는 ETRI에서 20년 이상 근무를 했고 국민 세금으로 성장하고 그런 사람인데 국민을 위한 일이라면 봉사하겠다. 그 너가 그거 잘해가지고 국가 좋은 일 해라. 일터 많이 만들어라. 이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나는 얻는 것은 나는 아까 내 이론이 빛나도록 하는 그거밖에 없다.
아니,
돈 1원도 안 받습니다. 저. 경제적으로 얽힌 게 없어요.
네, 여쭤봤습니다.
그래서 돈을 준다 하길래 주지 마라. 지금 이거는 돈을 받으면 내가 문제에 걸린다. 문제가 될 수가 있다. 그러니까 너 돈을 안 받으니까 자유롭게 이야기하잖아. 그러고 나는 그랬어요. 논문에도 적어놨어요. 국민 세금으로 길러진 사람. 그러니까 국가를 위해서 봉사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다. 그러나 그만큼 먹고 살 돈은 있다. 그런 걱정하지 말고 너희가 돈이 많고 돈도 잘 벌리면 상황이 달라지는데 어렵지 않냐. 앞으로 할 일도 태산 같아. 그때 내가 도와주고 내가 얻고 싶은 것은 내 이론을 가지고 너희 걸 설명해 주는 게 그게 나는 최고 바람이다.